오늘 먹어볼 음식은 닭 내장탕입니다. 알집이랑 내장이 들어있어요. 밥이랑 간장이랑 들깨가루 준비했어요. 잘 먹겠습니다. 닭 내장탕은 처음인데 처음 이렇게 끓여봤어요. 너무 기대가 돼. 저는 이 노른자가 너무, 이게 원래 알집인데 계란이 되기 전 노른자래요. 그리고 이렇게 내장도 길게 들어가져 있어요. 떨린다. 노른자부터 아직 뜨거워요. 진짜 예상한 맛이 아니에요. 뭔가 노른자 키면 퍽퍽한 그런 느낌일 줄 알았는데 그 반숙란보다 좀 더 연한 느낌이에요. 딱 씹을 때 터지는 반숙란 노른자 같아요. 엄청 연해요. 약간 처음 먹어보는 식감. 저는 이 국물이 진짜, 이게 닭 내장탕이 소주 안주 1tier래요. 근데 진짜 파는 데가 별로 없잖아요. 막 시장 이런 데 아니면 냉동된 게 팔아서 집에서 이렇게 끓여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손질하는데 좀 오래 걸렸어요. 와, 진짜 맛있다. 와, 약간 전골인데 닭도리탕 양념이랑 비슷해요. 근데 약간 국물 많은 닭도리탕? 진짜 맛있다. 아이고. 전 이 내장도 너무 궁금해요. 곱창 같을 것 같아요. 곱창이에요, 곱창. 이건 진짜 신기한 식감이다. 이렇게 알주머니처럼 생겼거든요? 근데 씹으면 탁 터지면서 안에 보드러운 노른자가, 근데 안 익힌 노른자가 아니라 좀 반숙과 그 사이라고 해야 되나?
진짜 맛있다. 들깨가루. 와, 진짜 맛있어. 노른자. 야, 이거 진짜 완전 술안주다. 소주 안주. 나 진짜 닭도리탕 국물이에요. 내장. 와사비 간장 찍어 먹어볼게요. 근데 이 다가리랑 이 내장은 한번 탕으로 끓이기 전에 데쳤어요. 밀가루에 싹 씻어가지고 약간 최대한 냄새가 안 나게 만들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국물이 되게 깔끔한가 봐요. 깻잎을 넣어서 깻잎 향이 확 나서 더 맛있어요. 근데 이건 진짜 신기하다. 이건 곱창처럼 쫄깃쫄깃해요. 근데 이거는 곱창처럼 곱이 들어가 있는 건 아니고 그 알곤이탕에 들어가는 알 식감이에요. 안에 이렇게 짜글짜글한 알같이 생긴 게 들어 씹히는 그런 식감인데 이렇게 안에 이렇게 점점점점점점 알같이 있어요. 되게 고소하고 쫄깃쫄깃하고 이게 씹을 거리가 많아서 너무 좋은데요.
막 곱창처럼 엄청 질기거나 그러진 않아요. 얘는 터졌다. 근데 진짜 닭내장탕 진짜 먹어보고 싶었는데 진짜 소원성취하는 것 같아요, 지금. 진짜 크다. 근데 진짜 맛있다. 그냥 야채는 호박이랑 양파랑 대파랑 고추랑 깻잎 이 정도 넣었어요. 여기 팽이버섯 이런 거 넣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진짜 맛있다. 뭐지? 근데 아저씨들이 <clears throat> 이게 왜 술안주 최고라고 한지 알겠어요. 근데 진짜 끝도 없이 먹을 것 같은 맛이에요. 곱창 좋아하는 사람은 무조건 좋아할 맛이에요.
너무 잘 먹었고 이거는 진짜 종종 생각나면 해먹을 것 같아요. 와, 더워. 남은 내장탕은 양돌이가 먹을 거예요. 잘 먹었습니다.